류현진이 관록의 피칭으로 올스타 출신 알렉 마노아 대신 그를 오선발로 낙점한 토론토 블루제이스 구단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다.
As the Cubs won five to four Central. Man rotation to the five with a change up, and he gets some swinging this season.
류현진은 십사 일 캐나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에 위치한 로저스 센터에서 열린 시카고 컵스와 이천이십삼 메이저리그 홈경기에 선발 등판해 오 이닝 이 피안타 이 볼넷 삼 탈 삼진 이 실점, 병자책점을 기록, 시즌 첫 승을 달성했다.
And as we told you, he has been a bit of a good look. Just missed.
지난해 오월 이십칠일 라 에인절스전 승리 후 사백사십사 일 만에 나온 빅리그 승리.
That's in there, and it's one and one.
시즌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영영에서 이 점 오칠까지 낮아졌다.
Out of pocket. Ground ball to the right side, and Belt can't.
아군도 적군도 모두 감탄한 피칭이었다.
Who was hitting over four hundred pace, and said, I'm gonna give you the day.
존 슈나이더 토론토 감독은 류현진은 정말 조금도 실수한 적이 없다. 그는 강한
Outside
In the first on Friday night.
타구를 억제했다.
far.
다치기 전 했던 모든 것을 복거 후 첫 세 경기에서 보여줬다.
This one is popped up, three two. Left field, and it's going to be
류현진의 나이를 생각하면 정말 믿을 수가 없다. 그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니다.
He's one for eight against Hyunjin
하지만 그는 그 일을 쉬워 보이게 만든다 고 찬사를 보냈다.
very disciplined hitters.
실제로 류현진은 시카고 컵스 타선의 코디 벨린저, 스즈키 세이야 등 우타자들이 여덟 명이나 있었음에도 이날 시속 구십오 마일, 약 백오십이 점 구 킬로미터 이상의 정타를 단 두 차례 허용했다.
Hazel, thank you. First start of the series. Change up. Got him. Good change to third.
일 회 댄스비 스완슨에게 허용한 시속
Paul DeJong into the lineup.
balls earlier today at all.
백삼 점 오 마일, 약 백육십육 점 육 킬로미터,
That he had on his elbow.
The Astros and the Guardians, they
이루타와 삼 회 직선타로 돌려세운 크리스토퍼 모렐의 백구 점 일 마일, 약 백칠십오 점 육 킬로미터 타구였다.
Change up away. To left, but it'll be caught.
전성기 때처럼
There.
like playing in left field, but he
위력적인 구위라 볼 순 없었다. 포심 패스트볼 마흔 개, 체인지업 스물네 개, 커터 열두 개, 커브 열 개 등 총 여든여섯 개의 공을 던져 유도해낸
Scored back in the first. Got a base hit. And a fastball.
an inside strike with the fastball.
헛스윙은 다섯 차례에 불과했다. 최고 직구 구속은 시속 구십일 점 일 마일, 약 백사십육 점 육 킬로미터.
ninety mile an hour fastball. Springer still going back to get yours.
평균 칠십팔 점 삼 마일, 약 백이십육 킬로미터에 불과한 체인지업은 여전히 타자들에게 효과적이었다.
Cincinnati, who the Blue Jays will play next. Cubs. Then the Marlins. The count on Cody Bellinger.
이 회 스트라이크 존 바깥쪽에 탄착군을 형성하며 헛스윙 삼진을 끌어낸 패트릭 위스덤의
Bellinger, yes, to all kinds of different pitches.
And he's covered up a lot of holes.
타석은 류현진의 제구력과 체인지업의 진수를 볼 수 있는 맞대결이었다.
And he draws a
또한 일 회 브랜든 벨트의 실책과 잘 맞은 이 루타에 이 실점 했음에도 이 회 오 득점 빅이닝으로 리드를 잡자 삼 회부터는 안타와 볼넷 하나씩을 내줬을 뿐 다른 육 타자 연속 범타로 오 회를 마무리하며 베테랑 에이스다운 피칭을 선보였다.
oh two.
이러한 류현진에게 적장 데이비드 로스 사십육 시카고 컵스 감독은 류현진이 원하는 만큼 구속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그가 던지기에는 충분했다. 류현진의 체인지업은 꽤 파괴력이 있으며 그는 약간의 리드가 주어진다면 많은 득점을 내기 어려운 선수다. 우리 입장에서는 일 회 이 득점 한 것처럼 그들의 실수가 필요했는데 류현진은 리드를 잡자마자 순항했다. 오고 혀를 내둘렀다. 사 일 전 왜 토론토 구단이 마노아 대신 류현진을 오선발로 낙점했는지 알 수 있는 피칭의 연속이었다.
마노아는 지난해 서른한 경기 십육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사, 백구십육 삼분의 이 이닝 백팔십팔 삼진으로 아메리칸리그 사이영상 삼 위, 올스타에도 선정됐던 전도유망한 선수다. 류현진을 롤모델로 삼아 한국 야구 팬들에게는 류현진 바라기로도 익히 알려진 선수다. 그러나 올 시즌은 열아홉 경기 삼 승 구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팔칠로 계속해서 부진했고 결국 지난 십이일 재정비 차원에서 트리플 에이로 강등됐다. 마노아에게도 분명히 기회가 있었다. 토론토는 칠월 이십구일 라 에인절스전부터 시작된 십칠 연전을 후반기 선발 로테이션을 확정할 기회로 삼았고 마노아와 류현진은 육선발로서 함께 로테이션을 돌았다. 하지만 해당 기간 마노아는 지난 오일 보스턴 레드삭스 원정 육 이닝 삼 실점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제외하고 오 이닝도 채 소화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고 세 경기 평균 자책점은 사 점 팔공에 달했다. 슈나이더 감독은 제구력을 문제 삼았지만 위기 상황에서 경기 운영 역시 미덥지 못했다. 포스트 시즌 진출을 노리는 토론토로서는 치명적인 결점이다. 류현진의 호투 덕에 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장식한 토론토는 십칠 연전을 구 승 팔 패, 오 할 승률로 마무리했다. 시즌 육십육 승 오십사 패가 된 그들은 아메리칸리그 동부지구 일 위 볼티모어 오리올스와 여덟 경기 차 삼 위, 와일드카드 레이스에서는 이 위 템파베이 레이스에 다섯 경기 뒤진 삼 위에 머물러 있어 살얼음 같은 포스트시즌 경쟁을 펼치고 있다.